김희재를 너무 사랑해가지고 전국적으로 김희재를 응원해주는 팬클럽 김희재와 희랑별입니다. 김희재가 희랑별을 소개하는 멘트이다. 소개해주는 김희재 팬임이 자랑스럽고 뿌듯한 순간이다. 행사 때마다 많이 듣는 말인데도 들을 때마다 좀 마음이 뭉클해지고 눈가가 촉촉해진다. 참 신기한 일이다. 오늘 일기예보를 보지 않았다. 아무 준비 없이 왔는데 비가 주룩주룩 내렸다. 비닐로 가방을 싸고 파라솔로 우산하고 부산했지만 다른 가수들의 무대를 즐기며 김희재를 기다렸다. 올해는 비를 내려 촉촉히 적셔주는 단비의 날씨 요강이려나 보다 생각한다. 신기하게도 김희재 무대할 때는 비가 내리지 않아. 그래서 날씨 요정 날씨 요정 하나 싶기도 하다. 불편하고 찝찝하고 축축했지만 김희재와 함께하니 잊었다. 사랑아 제발에 안돼 안돼를 더 크게 외치고 상황을 즐겼다. 김희재의 무대가 끝나고 나니 다시 또 비가 많이 내렸다. 대전의 비, 진해의 비, 동해의 비 등등 비와 김희재와 희랑별의 추억이 빗물이 모여 개울이 되고 시내물이 되고 강이 되고 큰 바다가 되리라. 해가 지날수록 지루하기는커녕 실증은커녕 아름다운 추억들이 더 많이 쌓이고 쌓여 사랑이 더 깊어진다. 봄이 사람으로 온다면, 꽃이 사람으로 온다면, 비가 사람으로 온다면 다 김희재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